안녕하세요, 밍구입니다. 바람의나라 연 출시일이 칠월 십오일로 공개된 가운데 칠월 십일 바람의나라 공식 커뮤니티에 많은 게임 가이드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환수 시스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목차부터 읽어볼게요. 환수 시스템 개요, 기본 환수 등록, 환수 소환력, 환수 각인, 환수 획득하기, 환수 합성, 확정 대기. 가이드는 테스트 환경을 기준으로 제작되었으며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일 번 환수 시스템 개요. 환수는 수호, 탑승, 변신 환수가 있습니다. 자, 종류 한번 보겠습니다. 수호 환수, 소환 시 캐릭터 능력치가 상승하고 환수가 캐릭터를 따라다닙니다. 이거 읽자마자 뭐가 떠오르냐면 그냥 펫입니다. 펫. 리니지로 치면 펫이에요. 캐릭터 능력치 상승하고 뒤에서 캐릭터 따라다니고. 그 다음 탑승 환수, 소환 시 탑승이 가능하며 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자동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과금 많이 해가지고 좋은 차 타면 뭐 람보르기니고, 무과금은 그냥 뭐 마티즈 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 변신 환수. 소환 시 해당 환수로 변신하여 더욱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변신 뽑기랑 똑같아요. 리니지로 치면. 수호 환수는 펫 뽑기, 변신 환수는 변신 뽑기, 탑승 환수는 그냥 자동차 뽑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번 기본 환수 등록. 기본 탑승 환수 설정 후 자동 이동 시 거리에 따라 등록된 탑승 환수를 자동으로 소환하여 이동합니다. 자동으로 소환한다는 말이 거리가 멀면 그때 소환해서 이동한다는 약간 자동 편의 시설인 것 같습니다. 기본 등록 환수는 아래 그림처럼 채팅창 왼쪽의 퀵슬롯을 통해 소환, 소환 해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눌러서 소환 또는 소환 해제 하나 봅니다. 삼 번 환수 소환력. 환수에는 소환력이 존재하며 소환력이 부족한 환수는 소환이 해제됩니다. 환수 종류에 따라 환수 소환력이 소모되는 방식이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수호, 획득한 경험치에 따라 소환력 소모, 탑승, 이동한 거리에 따라 소환력 소모, 변신, 변신한 시간에 따라 소환력 소모. 환수의 소환력은 메뉴 내 환수 정보에서 소환력 회복 아이템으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사 번 환수 각인. 환수에는 기본적인 능력치 외 환수 각인 능력치가 존재합니다. 탑승 환수 제외. 환수를 처음 획득하는 경우 기본적으로 일반 등급의 환수 각인 능력치가 부여됩니다. 환수 각인 능력치는 환수 각인서를 사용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 시 각인 능력치는 확률에 따라 결정. 환수 각인서라. 이것도 과금은 아니겠죠? 오 번 환수 획득하기.
환수 소환석을 사용하여 새로운 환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환수 소환석의 종류에 따라 획득 가능한 환수의 등급이 다릅니다. 하급 환수 소환석, 일반 등급부터 고급 환수 획득 가능. 대신 고급 등급 변신 환수는 제외. 상급 환수 소환석, 일반 등급부터 희귀 등급의 환수 획득 가능. 최상급 환수 소환석, 고급 등급부터 보물 등급의 환수 획득 가능. 여기 고급 등급 변신 환수 제외인 거 보면은 일단 변신 환수가 좀 귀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급, 상급, 최상급 나뉘어서 뽑기로 나올 것 같긴 한데 과연 무과금들은 얼마나 얻을 수 있을지 인게임 영상으로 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 번 환수 합성. 자, 여기 보면 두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환수만 합성 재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토끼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마리는 보유하고 있고 한 마리만 합성 재료로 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는 무조건 보유하고 있어야 돼요. 환수 합성에는 동일 등급의 환수가 최소 네 개 이상 필요합니다. 확률에 따라 환수의 등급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네 마리를 넣어도 합성이 돼요. 대신 확률이 좀 떨어질 겁니다. 여섯 마리 넣었을 때보다는. 아, 근데 확률이 좀 많이 낮네요. 자, 그리고 환수 합성은 두 종류로 나뉩니다. 일반 합성과 변신 합성인데, 일반 합성은 수호 환수와 탑승 환수만을 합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신 합성은 변신 환수만 합성할 수 있으며 변신 환수만 등장합니다. 일반 합성을 통해서도 변신 환수를 획득할 수 있지만 재료 환수보다 한 단계 늦은 등급의 변신 환수를 획득합니다. 같은 등급의 환수여도 변신 환수가 다른 환수들보다 한 등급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칠 번 확정대기. 이거 확정대기 같은 경우는 리니지 M이나 리니지 투엠에 있는 시스템이죠. 보물 등급 이상의 환수를 획득하면 해당 환수는 확정대기 상태가 됩니다. 확정대기 중인 환수는 칠 일 내에 일정량의 붉은 보석을 사용하여 변경이 가능합니다. 변경 시 동일한 환수를 제외한 동일 등급, 동일 종류의 환수로 변경됩니다. 변경은 최대 삼 회까지 가능합니다. 자기가 필요한 환수가 나오지 않으면 변경해줘야 하는데 재화가 얼마나 들어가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환수에 대해 쭉 살펴본 결과 과금 요소가 어느 정도 보입니다. 과금이 너무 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